자, 이십사 번. 자, 이십사 번 보겠습니다. 자, 문제 읽어보면 그림과 같이 자, 밑면의 반지름이 일 점 오 센티미터. 자, 밑면의 반지름이 일 점 오 센티미터. 높이가 팔 파이 센티미터. 자, 원기둥이 있습니다. A에서 B까지 두 바퀴 감았죠. 이때 실의 길이를 구하시오. 문제는 뭐야? 팽팽하게 감았다. 가장 짧은 길이, 최단거리 구하라는 얘기죠. 그러면 최단거리는 직선 코스이기 때문에 입체에서는, 공간에서는 알 수 없죠. 평면으로 옮겨야 되니까. 자, 자, 실이 감긴 곳은 원기둥의 옆넓이죠. 옆면이죠. 그래서 옆면의 전개도. 자, 펼친 그림 전개도로 그리면 직사각형이죠. 근데 직사각형인데, 직사각형인데 두 바퀴니까 옆넓이 한 번, 그 다음에 한 번 더 돌아야 되죠. 두 번. 옆넓이를 두 번 그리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자, A, B였다면 A prime 한 번, 한 번 감았을 때 옆넓이, 옆면 두 바퀴니까 한 번 더 돌죠. 그래서 옆면 한 번 더 거치니까 두 번째는, 두 번째 옆넓이는 이 프라임 이렇게 하자. 자, 그럼 길이를 옮겨보면 자, 세로의 길이가 팔 파이죠. 팔 파이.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는 밑면의 원주죠. 밑면의 원주 가로의 길이는 이 파이 R인데 이 파이 곱하기 일 점 오죠. 삼 파이. 그래서 삼 파이. 한 바퀴 더 돌았으니까 옆넓이를 한 번 더 거치니까 삼 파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어때요? 한 번 돌고 또 한 번 도니까 최단거리죠. 어쨌든 최단거리 팽팽하게 감았으니까. 그래서 최단거리 이 길이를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어때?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죠? 그러면 팔 파이, 여기는 육 파이니까 직각삼각형에 이 길이 구하는 거잖아요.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은 얼마? 피타고라스의 수죠. 육, 팔, 십. 이로 약분하면 삼, 사, 오인데 두 배에서 육, 팔, 십. 그래서 십 파이가 되겠네요. 단위는 센티미터. 두 바퀴이기 때문에 한 번 돌고 또 돌기 때문에 옆면을 두 번 거치니까 옆면의 전개도를 두 개 그려서 한꺼번에 구하는 게 편리하겠죠. 자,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